자, 이번에는 케이스를 좀 같이 보겠습니다. 융합치의 분할 및 교정치료에 관한 케이스인데요. 영구치열기의 융합치는 사실 흔한 케이스가 아닙니다. 그 중에서도 융합치가 평행하지 않고 대략 90도의 각도로 붙어있는 경우는 더욱더 드물다고 하겠습니다. 이번 케이스는 심한 부정교합으로 교정치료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. 오른쪽 아래 앞니 쪽에 90도로 붙어있는 융합치가 있었습니다. 치료 전 상태를 같이 보시죠. 환자분 기준으로 오른쪽 아래 송곳니와 그 옆에 있는 치아가 융합되어 있습니다. 아래 두 화살표는 그 융합된 두 치아의 치축을 표현한 거고요. 그 다음 위에 있는 화살표는 두 치아의 융합된 부위를 가리킨 것입니다. 90도로 치아가 붙어있기에 이 자체로는 교정치료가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. 그렇다고 이 치아를 둘 다 발치하고 이제 교정치료를 진행하자니 교정치료의 중요한 목적인 균형 잡힌 교합과 심미성을 포기해야 했고, 또한 이 환자분의 나이가 이제 20대 초반이었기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되는 경우였습니다. 융합치는 두 치아가 합쳐질 때 보통은 신경을 공유하지 않습니다. CT를 촬영하여 확인해 보니 이렇게 특수한 이 90도로 꺾인 융합치의 경우에도 두 치아의 신경이 합쳐지지 않은 것으로 판단되어서 두 치아를 분리 후 따로따로 이동하기로 하였습니다. 그러나 워낙 특별한 경우이기 때문에 만약의 경우에는 두 치아를 모두 뺄 수도 있음을 염두에 두고 진행하였습니다. 아직 한참 진행 중인데요. 이 분할한 두 치아가 처음에는 이제 약간 시린, 과민한 증상을 보였으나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신경도 잘 살아있고 교정치료에도 잘 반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아마 끝까지 무리 없이 잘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치아가 서로 처음에 90도 꺾여 있었던 상태를 고려하여 약한 힘으로 천천히 이동시키고 있습니다. 치아 두 개가 붙어서 나오는 융합치는 선천적으로 이렇게 붙어서 올라오는 것이기 때문에 치료를 어렸을 때 진행하는 것과 성인이 되어서 진행하는 것에 치아 형태에 따른 차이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조금 더 어릴 때 치료를 하게 되면 그만큼 치아의 이동이 더 수월할 수는 있겠으나 신경이 위치한 치수강이 어릴수록 더 크고 또한 외부 자극에 취약하기 때문에 신경치료가 필요했을 수도 있습니다. 현재로서는 적절한 시기에 딱 좋은 방법으로 치료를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. 상당히 드물고 난해한 케이스였는데요. 이렇게 어려운 경우에도 숙련된 의료진들이 최적의 치료 방법을 찾아서 도와드릴 수 있으니 혹시라도 이러한 불편감이나 이러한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혼자만 걱정하지 마시고 시간을 내셔서 전문가의 상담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